영가시여 저희들이 일심으로 염불하니 무명업장 소멸하고 반야지에 드러내어 생사고 해벗어나서 애빨 열반성취하사 금라광생하옵시고 모두 성불하옵소서 사대육신험망하여 결국에는 사라지니 이육신의 집착말. 고 참된 도리 깨달으면 모든 고통 벗어나고 부처님을 친견하리 살아 생전 에착하던 사대육신 무엇인고 한 순간에 숨거두니 주인 없는 목석일세 인연 따라 모인 것은 인연 따라 흩어진 이태어남도 인연이요 돌아감도 인연 걸그 무엇을 애착하고 그 무엇을 슬퍼하랴 몸뚱이를 가진 자는 그림자가 따르듯이 일생 동안 살다 보면 죄 없다고 말 못하리 죄의 실체 볼래 없어 마음 따라 생기나니 마음 숨이 없어질 때죄없 역시 사라지네 죄란 생각 없어지고 마음 또한텅 비워서 무념처에 도달하면 참회했다 말하리라 한 마음이 정정하면 온 세계가 정정하니 모든 업장 참회하여 정정으로 돌아가면 영가님이 가시는 길 광명으로 가득하리 가시는 길 천리만리 금락정 또어디가 번뇌 망상 없어진 곳그 자리가 극락이니 삼독심을 버리고서 부처님께 귀의하면 무명 업장 벗어나서 극락 세계 왕생활이 재행은 무상이요 생자는 필멸이라 태어났다 죽는 것은 모든 생명이치니인 으로 태어나서 온 천하를 도령해도 결국에는 죽는 것을 영가님은 모르는가 영가시여 어디에서 이 세상에 오셨다가 가신다니 가시는 곳 어디인 줄 아시는가 태어났다 죽는 것은 중생계의 흐름이 이곳에서 가시면은 저 세상에 태어나니 오는 듯이 가시옵고 가는 듯이 오신다면 이 육신의 마지막을 걱정할 것없잖는가 일가친척만이 있고 부귀 영하 높았어도 죽는 길엔 누구 하나 이미 되지 못한다네 맺고 쌓은 모든 감정 가시는 길진대 오니 염불하는 인연으로 남김없이 노우소서 미웠던 일 용서하고 탐욕심을 버려야만 정정하신 마음으로 불국 정토 가시리라 삿된 마음 멀리하고 미혹함을 벗어나야 반야 지혜 이루시고 황생극 낙하 오리다 본 마음은 고요하여 옛과 지금 없다 하니 태어남은 무엇이고 돌아감은 무엇인가 부처님이 관 밖으로 양쪽 발을 보이셨고 달마대사 종령으로 집신 한짝 갖고 간 뇌이와 같은 높은 도리 영가님이 깨달으면 생과 사 를 넘었거늘 그 무엇을 슬퍼하랴 뜬 구름이 모였다가 흩어지미 인연이듯 중생들의 생과 사도 인연 따라 나타나니 좋은 인연 간직하고 나쁜 인연 버리시면 이 다음에 태어날 때 좋은 인연 만나리라 사대 육신 흩어지고 없인 만을 가져가니 탐욕심을 버리시고 미움 또한 거두시며 사견마저 버리시어 청정해진 마음으로 부처님의 품에 안겨 왕생 극락하옵소서 돌고 도는 생사윤의 자기 업을 따르오니 오고감을 슬퍼 말고 환희로서 발심하여 무 무 명업장 밝히시면 무거운 짐 모두 벗고 사막 돌을 뛰어넘어 금닭새게 가오리다 이 세상에 처음 올때 영가님은 누구셨고 사바일생 마치시고 가시는 이 누구신가 물이 얼어 얼음 되고 얼음 녹아 물이 되듯 이 세상에 삼과죽음 물과 얼음 같은 온이 육신으로 맺은 정을 가볍게 거두시고 정정해진 업식으로 극락왕생하옵소서 영가시여 사바일생 다 마치는 임종시에 지은 죄 없남김없이 부처님께 참회하고 한순간도 잊지 않고 부처님을 생각 가면 가보는 곳. 꽃마다 그대로가 극락이니 첩첩 쌓인 푸른 산은 부처님의 도량이요 맑은 하늘 흰 구름은 부처님의 발자취며 무생명의 노래소리 부처님의 설법이고 대자연의 고요함은 부처님의 마음이니 불심으로 바라보면 온 세상이 불국토요 범부들의 마음에는 불국토가 사바로다 에착하던 사바일생 하룻밤에 꿈과 같고 나다 너다 모든 분별 본래부터 공이거니 빈손으로 오셨다가 빈손으로 가시거늘 그 무엇에 얽매여서 극락왕생 못하시나 저희들 그리 일심으로 독송하는 진원 따라 지옥 세계 무너지고 매진원결 풀어지며 아미타불 금락 세계 상품 상생하옵소서. 바하 지옥 진원. 오홈 가라지야 사바하. 오홈 가라지야 사바하. 오홈 가라지야 사바하. 해원결지너헌 호삼다라가닥사바하호음삼다라가닥사바하삼다라사바하 음, 음, 상품상생지너헌 호음만이다니우음바닥사바하 음, 호음많이다니우음바닥사바하오음만이다니우음 마탁사바하, 저희들이 지성으로 합장하고 머리 숙여 부처님께 원하오니 대자비를 내리시어 금일이순신영가하, 금락왕생하시도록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